That's going to put a smile on the face of McLaren, because I'm sure Raikkonen is uh, fueled quite a bit longer than that. We believe it's for Fisichella, the current leader, and, and then Michael goes to the inside, tries to block the line into one thirty R, and Alonso having none of it, straight around the outside, and now Raikkonen has got a chance too.
Oh my word!
Michael had nothing.
아, 나 저녁을 안 먹었구나. 레이싱이 밥이지.
역시 와퍼 주니어.
점심에 햄버거 먹긴 했어.
어?
안 돼!
아이씨.
뭐고?
Nice.
뭐라?
아, 놀래가지고 브레이크 밟았다. <laughs> 아이씨.
Nice. 나만 못 쓸 수 없지.
이제 고성방가까지 쓰는 거.
얘는 왜 타이어가 항상 노랗냐? 원래 노란색인가?
어, 뭐야, 나, 나 아직 안 들어왔어.
자, 많이 바라지 말고 꼴등만 면하자잉.
오, 이번에는 해가 지면서 스타트를 하네요.
해가 이기면서 할 순 없잖아요.
네?
아이고.
구 점 구.
아, 유샘님 말 걸어가지고. 아,
<laughs>
아, 피, 아니, 제일 기, 아, 잠깐만. 아, 미안하다, 연기.
아우. 와, 들어갈라니까 못 막아보고야.
미안하다, 연기.
그럴 수 있, 있지. 어. 아, 그럴 수 있어.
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요. 어.
아, 진짜 이거 해. 아우. 아.
지나갑니다. 아우!
Sorry.
아니! 선생님!
아,
아니, 이거 맞아?
거의 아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아, 드디어 또 고장났어. 아니, 아까부터 왜 자꾸 빨간불로 바뀌는 거야, 이거.
어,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쌍방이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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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쌤쌤.
어?
오케이, 오케이.
오. Nice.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이 레이스야말로 모두에게 기회야. 모두 집중력이 떨어져 있다고.
어, 유준이 집중해서 마이크 안 하는 거 봐.
그거 원래 말 안 하는 거야. 아, 이거는 십오 분만 할 걸.
누가 이십 분 하자 그랬어.
아무 말도 안 했어. 아니, 조용해.
강진님, 시케인 조심.
예. 아, 오케이.
치킨 조심, 곤돌로님.
네.
병신 해맑고 지랄이야.
아니, 근데 그렇게 추월하면 자리를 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돌려드릴게요. 돌려드릴게요.
강진님,
지나가세요.
네.
그렇게 추월하면 자리 돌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닌 것 같아요.
형지, 형지 돌려줄라.
빨리, 빨리 지나가요. 빨리 지나가요, 빨리. 왜 안 와?
어, 나이스. 아, 뭐야, 이거 봐준 거네?
아, 어, 저기 양보해줘야 되는데 내가.
야야, 야, 나이스! 고마워. 안 들어와줘서 고마워. <laughs>
아니, 근데 방금은 찌를 건 아니었어. 그냥 위험, 위험만 하려 했어, 진짜로.
아, 존나 무서워.
이건 아니지! <laughs> 무서워!
내 공간 있는데 왜 지랄이세요? 아니, 공간 있었어요. 왜 지랄이세요?
아니, 아니, 차한테, 차한테 그런 거예요.
왠지 공간 있는데.
차한테. 이렇게 미끄러지면 안 되지! 라는 뜻이었어.
오케이, 그런 식으로 추월 안 된다니까. 저딴 식으로 추월하는구나. <laughs>
<laughs>
오지 마요.
인코스로 다시 되돌아가기 실패.
이씨.
뭐 하세요?
아, 진짜 드리프트했어. 아, 나 레코드 세운 게 하나도 없는데?
아, 운전, 아, 이딴 식으로 해가지고 일 등 찍고 있었어. 아.
포코리 삼 초 뒤에 가장님.
인지 왔죠요.
뭐야, 이 씨발.
뭐야?
봐봐봐봐봐봐봐, 맨날 미끄러지네.
와, 눈 감긴다.
근데 이 상황.
쟤는 왜 눈이 감기냐고.
뭐 새벽 기차놀이 하는데? 재밌겠다.
아니, 그 앞에 있는 분께서 여기만 오면은 귀신같이 느려지셔가지고.
아니, 여기 존내, 존내 어려워, 포르쉐 이거 빵댕이 미칠 것 같아.
<laughs> 아유, 씨, 망했네, 그냥.
제가 따드릴게요.
오케이. 선수 체인지.
알아?
확실히 느리긴 하네요.
아니, 빵댕이가 존내 무거워가지고 애가. 하지만 지리는 막기술을 쓴다면 하이빔으로 대응한다고?
무슨 내고레스 하는 것도 아니고, 씨.
어?
네? 아니,
공간, 공간 없어, 없었나?
아니 그리고 자꾸 two move가 아니라 뭐 three move, four move를 하는데?
뭔 소리야?
<laughs> 아, 알겠으니까 빨리 가봐.
아, 잠깐만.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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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씨, 씨, 미친다.
먼저 가. 아니, 잠깐만.
아, 아니,
아니, 저거 왜 저래? 왜 그런데요, 혼자서.
브레이크를 밟고.
가상 앞으로 보내주자.
원, 순, 순위 원위치 해보자.
아니 가고 go go go.
오케이. 아, 잠깐만. 뒤에 올려야 되는데 내렸, 아니, 내려야 되는데 올렸어.
어, 복수. 좋은데요?
Sorry.
달려요. 지금이 기회예요.
그래프트 잡자.
어, 어, 여기만 오면 드리프트.
기회인가?
이거 설마 한 바퀴 더 해야 되나?
어,
이게 final lap이래.
아, 나 잠깐만. 나갔다. 집중력 다 떨어질 것 같아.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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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원숭이 루프를 하네.
어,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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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상한 소리 내가지고 다 갔어.
아니,
나도 원숭이.
아, 아, 성대모사 아무 때나 해. 허락 받고 와서. 아, 너무 리얼해서 순간 숲인 줄 알았어.
아니, 미안해, 미친 새끼.
아!
어? 이 소리는?
어, 아, 근데 나
이거를 아,
간다.
기회야!
문이 열리네요.
아, 초코님 잡을걸. 초코님 잡았으면 일 등이었는데. 물론 잡을 집중력도 없었어.
<laughs>
이거 핸들에 손 떼셔야 됨. <laughs>
씨발, 도망가.
축구빵, 축구빵.
절대 쫓아가.
아, 씨발, 뒤에 존나 무서워.
브이알아이.
사이코 두 명, 사이코 두 명.
어, 잠깐만, 잠깐만.
아, 한 명 포기, 한 명 포기. 리플 저장해야 돼서 못하. 아, 어깨 아파.
어, 예, 도망갔다.
어, 이제 보는 중.
어.
두 번, 세, 세 번.
근데 이거, 그러니까 이게, 이게 뭐냐면,
<laughs> 아니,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그냥 원, 품,
그래서, 그치, 요거까지는 그러니까 라인, 라인 때문에 차가 미끄러진 거야.
그 다음에 이거는 무빙 안 친 것처럼 볼 수 있지 않나?
생존 고인의 반박 잘
그 아니,
아니 아니 기다려봐 기다려봐 진짜.
들어봤고요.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내가 설명을 해줄게.
어 오케이 넘기죠.
이해가
<laughs> 뒤에 볼 거 있어.
있어요?
아 이거 아 그러네. 이거 왜 나 공간이 없다고 봤지?
졸라 널널한데요?
그러니까 아 이거 아 이거 A 필러가 잘못됐네.
이게 이게
A pillar 없어 차.
어?
응?
어?
나 여기서 어, 몰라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나 공간 주고 최대한 왼쪽에 붙어있다고 생각해 진짜. 그 이상으로 뭐 할 말이 없네 이건. 들어오면서 이미 내가 앞에 있는 상태긴 했구나.
이 속도가 저렇게 많이 한 번에 줄어들지 몰랐어.
여기서 어부지리로.
어.
<laughs>
이러고 유잼님이랑 한바탕 또 함.
또 했다고? 이정님이 그러면 앞에까지 왔다가
꽝!
아 이거는
여기서 내가 개무리했거든. 그래서
여기서 in으로 찔렀어?
<laughs>
아, 미친 사람이네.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아이 에이
이건 나도 잘못했어.
에이.
뭐 비트미실이었어?
나는, 는 여자친구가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밟을 거야.
<laughs>
<laughs>